아우, 그렇지. 이거거든. 현 3007만 500원. 아, 역시 사람은 가던 거, 먹어줬던 거 그대로 먹어줘야 돼. 부시도 안 하잖아. 마무리 오늘 깔끔했고요. 빵빵 출발합니다. 버스 타실 분들 지금 타세요. 74출로 스타트 하겠습니다. 짝 3연타, 언더도 3연타, 홀도 3연타고. 에? 뭐야 이거? 저는 오늘 일반 몰짝으로 스타트 해보도록 할게요. 짝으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합짝에 74, 1, 2, 3 계단 패턴이 딱 보여버렸쥬? 홀 3커트 라인도 보이고요. 그러면 뭐 바로 가줘야죠. 그쵸? 그렇지, 그래야지. 다음 144만 7천원. 스타트가 아주 기분 좋아버리네. 홀 나왔고요. 오버 하나. 딱 나이스하게 먹었고, 여긴 오버 하나. 다 뽑혔네. 그러면 또 난 본 게 있지요. 퐁당 볼 수 있고 데칼도 보이고. 짝으로 갈게요. 합작에 144콩 화끈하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흐름 좋아서 뭐 잘 나오실 것 같은데? 일단 보자고요. 그렇지, 바짝 적중. 다음 281만 5천원. 일단 가볍게 1, 2 잘 때려줬습니다. 짝 나이스. 퐁당 중이고 여기도 퐁당. 오버 두 개 나왔는데 여기서 또 이 타이밍에 데칼이 보여버리네? 이건 못 참지. 하번에 281만원. 이 그림 데칼 잘 주는데 여기서 딱 나와버리네. 개꿀이죠? 마음 편하게 기다려줍시다.
역시, 역시는 역시야. 연 548만 4,500원. 꿀단지 잘 받아서 먹어줬고요. 자, 2연타. 퐁당퐁당. 홀드 2연타고. 언더 맛있게 먹어줬고요. 파워볼 언더 볼게요. 여기 완전히 오버 단타 밭이야. 언더 가실게요. 파원에 548. 이 구간 느낌이 좋다. 전에도 쏠쏠하게 먹어주던 그림인데 일단 오버단타 계속 나와주는지부터 볼게요. 아따 역시 좋다. 연 1069만 500원. 하여튼 맛집은 시간이 지나도 맛집이요. 홀 나왔고 언더 나이스. 홀 더 올라가네. 언더 2개. 오케이, 이번엔 그럼 이걸로 하자. 데칼만 조심하면 되는데 금조에서 오버 가줄게요. 팝오베 500만원. 데칼만 아니면 박스 패턴이랑 이연타 여름 볼 수 있고 여러모로 괜찮은 자리입니다. 데칼만 피하자 여기는. 그럼 된다. 그렇지, 이거지. 연 1544만 500원. 아, 좋다 좋아. 그림 잘 봤죠? 자, 계단 보이고 흐름 좋고요. 여기도 계단 보이고 오버 나이스하게 먹었고. 그래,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다. 이걸로 오늘 마무리 배팅 한번 해볼게요. 파운에 1540. 구간 지금 전체적으로 좋은데 그래도 지금 여기권이 제일 안전해 보이고 구간 흐름도 좋아서 업백 넣어줬습니다.
아우, 그렇지. 이거거든. 현 3007만 500원. 아, 역시 사람은 가던 거, 먹어줬던 거 그대로 먹어줘야 돼. 비시대 안 하잖아. 마무리 오늘 깔끔했고요. 74출로 3.7만 500원 찍었고요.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